진실을 감추려는 자세를 보이고 있는 것은 국정원뿐만이 아닙니다. 증거 위조의 책임에서 자유로울 수 없는 검찰 역시 소극적인 태도를 보이며 여론의 눈치만 살피고 있는데요. 바로 오늘 재판부에 제출된 검찰 의견서에는 위조 의혹에 대한 해명 대신 검찰을 대신해 진실규명에 나선 언론들의 취재를 언론 플레이라며 호도하는 내용이 담겼습니다. 보수 언론과 보수 단체들은 일제히 간첩 증거 위조 사태의 실체를 규명하는 것이 국익에 반한다면서 색깔론에 열중하고 있습니다. 오대양 기자가 보도합니다.
유우성 씨의 간첩 혐의 증거라며 검찰이 낸 증거 세 건이 중국 정부로부터 위조 확인을 받은 이후 처음으로 열린 항소심 공판. 검찰은 시간 벌기에 안간힘을 썼습니다. 위조 여부에 대한 검찰 자체 진상조사 결과가 나올 때까지 공판 일정을 미뤄달라 항소심 재판부에 요청했습니다. 그러나 재판부는 검찰의 진상조사와 공판은 별개라며 다음 공판에서 결심을 진행하겠다는 입장을 분명히 했습니다.
재사실조회를 어, 신청을 한다라고 이렇게 하는데 그것은 중국 입장에서 답변을 하지 않을 것으로 보여지고 또 무용한 절차입니다. 위조면 증거 능력이 없게 되는 건데 그 위조가 어떠한 근거에서 위조라고 하는지를 또 알아보겠다라는 것 자체가 에, 말이 되지 않고.
검찰은 또 언론 보도를 문제 삼는 의견서도 제출했습니다. 변호인이 언론 플레이를 펼치고 있다며 재판부가 이를 제지해달라는 내용입니다. 하지만 검찰과 국정원의 권력 남용과 불법 행위가 있다면 이를 밝혀서 국민에게 알리는 것은 언론의 역할입니다. 명명백백하게 실체를 밝혀야 할 검찰이 오히려 조작된 증거를 법정에 제출해놓고 언론 탓을 할 상황인지 되물을 수밖에 없습니다. 실제 검찰은 재판에 불리한 사실은 은폐하고 증거의 출처도 의도적으로 속이려 한 정황이 드러났습니다. 항소심 내내 검찰은 출입경 기록을 비롯한 증거 문서를 공식 외교 경로를 통해 발급받았으며 위조 가능성은 없다고 주장했고 의견서도 냈습니다.
공식적인 루트를 통해서 받은 건가요? 사적인 루트를 통해서 받은 건가요?
공식적인 루트를 통해서 받았습니다.
공식적인 루트를 통해서 받았다는 자료가 있나요?
공문이 있습니다.
이렇게 법정에서 정식 경로를 통해 입수했다고 검찰이 주장한 게 모두 일곱 차례나 됩니다. 하지만 중국 정부가 위조 판정을 하자 그제서야 검찰은 이 문건들이 정식 경로가 아닌 국정원을 통해 입수된 것이라고 말을 바꿨습니다. 이에 대해 취재진이 묻자 검찰 관계자는 담당 검사가 실수를 한 것 같다고 해명했습니다. 하지만 이는 단순한 실수가 아니라 재판부를 속인 것이나 마찬가지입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우리 외교부가 길림성 공안청에 보냈던 출입경 기록 요청 공문은 이미 길림성 당국이 거부한 것이었지만 검찰은 이 사실을 재판부에 밝히지 않았습니다. 위조된 출입경 기록이 이 요청 공문에 따른 회신인 것처럼 보이게 해 재판부를 속이려 한 것이 아니냐는 의혹을 낳습니다.
위조된 증거가 나왔고, 그리고 그 위조 사실을 계속 숨겨왔던 것은 그런 우리나라의 형사소송의 어떤 기본 원칙과 형사소송법, 더 나아가서는 헌법에 공정한 재판을 받을 권리 자체를 흔들어버리는, 근간을 흔들어버리는 아주 중대한 사건이죠.
이런 가운데 여당은 검찰을 감싸고 쟁점을 흐리는 데 주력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이 몇 가지를 보면 주한 중국 대사관 영사부가 뭐가 이게 민변하고의 어떤 커넥션이 있는 것 같은 느낌을 많이 듭니다. 언론이나 우리가 문제를 삼을 때는 오히려 이 부분이다라는 느낌이 들고요.
윤상현 의원은 이른바 삼 대 의혹을 제기하며 이번 증거 위조 사건이 친북 성향의 중국 영사와 민변이 만들어낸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 하지만 윤 의원의 주장은 사실관계부터가 잘못됐습니다. 민변은 중국 대사관이 아니라 법원에 증거의 진위 확인을 요청했고 법원이 중국 대사관에 사실조회를 요청한 겁니다. 또 변호인단이 검찰보다 먼저 확인을 할 수 있었던 것은 누차 중국 대사관 측의 회신 여부를 확인해왔기 때문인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중국 정부의 공문은 재판부에 가장 먼저 전해졌고 중국 대사관은 중국 정부의 창구 역할을 했을 뿐입니다.
고등법원에서 사실조회를 중국 대사관 영사부로 했고, 영사부에서는 그대로 중국 본토로 보내고, 중국 본토에서 온 자료를 그대로 고등법원에 보내고 또 저희들과 검찰 쪽으로 보낸 통로에 불과한데 무슨 뭐 커넥션 운운하는 것 자체가 굉장히 모순된 말이고.
그러나 보수 언론들은 마치 새로운 사실이 밝혀진 것인 양 윤 의원의 발언을 대대적으로 인용하며 사건의 논점을 흐리는 데 앞장섰습니다. 이천십이 년 일월 유우성 씨 사건을 처음 보도한 동아일보. 탈북자 출신 서울시 공무원이 탈북자 일만 명의 정보를 빼내 북한에 전달했다는 오보였습니다.
지금 구월 달부터 십, 십일, 십이 고소장 제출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일만 명에 이른다는 탈북자 정보는 검찰 기소 과정에서 이백 명으로 줄어들었고 일 심 재판부는 그조차도 인정하지 않아 유 씨에 대해 무죄를 선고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동아일보는 최근 이 사건의 최초 제보자라는 김모 씨와의 인터뷰와 검찰 진술조서를 잇따라 기사화했습니다. 하지만 김 씨는 이미 일 심 재판에서 진술의 신빙성을 인정받지 못한 증인. 이미 사실로 받아들이기 힘들다고 판단된 내용을 재차 거론하는 의도를 의심할 수밖에 없습니다. 보수 언론들은 증거 조작 의혹을 파헤치면 대북 휴민트 같은 국가의 정보 인프라가 무너져 국익이 훼손된다는 논조에 사설을 일제히 실었습니다. 하지만 이미 숱한 증거 조작 의혹에 가담해온 국의 정보라인에 면죄부를 주는 것이 과연 진정한 의미의 국익에 부합하는 것인지 의문입니다.
외부에서 이런 어떤 형사사법 절차에서 다루어져야 될 문제를 어, 마치 또는 대공 뭐, 어? 대공 뭐 어떤 첩보전을 끌어들인다든가 해서 자꾸 본질을 어, 호도하는 이런 어, 그 자체는 또 다른 은폐 조작 시도로 보여지고.
국정원 다 지랄 뒤에서 해놓고 국자비밀은 묵비권 행사를 국방을 묵지. 이게 민변 변호사들이 하는 짓거리야. 그 모양이야. 그래서 너놈들을 인간 쓰레기라고 하는 거야.
보수단체들도 중국 공문서 위조라는 사건의 실체는 외면하고 엉뚱하게 종북몰이에 나서고 있습니다. 뉴스타파 오대양입니다.